오늘 리뷰는 홈스타 뿌리는 곰팡이 세정제입니다. 뿌리고 헹구기만 하면 곰팡이 유해세균 99.99% 제거되는 홈스타 뿌리는 곰팡이 싹은 곰팡이 강력 살균과 오염 강력 세정 꿉꿉한 냄새 제거와 락스 함유 풍성한 거품으로 뿌리고 난 후 헹구기만 하면 냄새가 제거됩니다. 기름때, 곰팡이, 물때 등 다양한 오염물 제거에 탁월한 효과가 있으며 청소 후 불쾌한 냄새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으며 곰팡이 제거력이 뛰어난 락스와 오염 제거력이 뛰어난 세제 성분을 함께 담아 엉겨붙은 곰팡이와 찌든 때를 한 번에 쉽게 제거할 수 있도록 한 성분 배합으로 했습니다. 손대기 싫은 변기와 손 안 닿는 변기 뒤쪽 깊은 틈새, 냄새나는 하수구 안쪽까지 싹 제거하세요. 우리 집 욕실 위생은 홈스타 뿌리는 곰팡이 싹으로 깔끔하고 쾌적하게 관리하세요. 냄새원 인균은 세정하고 은은한 플로럴 향으로 기분 좋게 홈스타 세정제 4종 세트로 집안 곳곳 오염된 것을 특화된 세정력으로 욕실부터 주방까지 깔끔하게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설명란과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제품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